조금 앉아있다 보면 허리가 뻐근하게 아파오고 다리까지 저릿저릿 하신가요? 처음 걸을 때는 괜찮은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허리와 다리가 점점 아파오지는 않으세요? 현대인들은 오랫동안 앉아있기 때문에 점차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가 되면서 허리통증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부정해진 자세는 앞에 있는 복근을 뭉치게 만들고 이것이 서서 걸을 때 허리에 큰 부담을 주어 통증이 증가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 딱딱해져 버린 복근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구부정한 등을 다시 이렇게 쭉 펴주기만 하면 허리통증이 순식간에 사라지게 됩니다. 허리통증이 있으시거나 구부정한 자세를 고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물리치료 이야기 알쓸물치입니다. 현대인들은 오랫동안 앉아서 생활합니다. 처음에는 최대한 이렇게 등을 쭉 펴고 바른 자세를 유지해 보려고 하지만 이것이 채 10분도 지나지 않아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로 변해버리게 되죠. 이렇게 변한 자세에서는 몸통의 앞에 있는 복근들은 짧아지면서 단단하게 뭉쳐버리고요. 등에 있는 근육들은 길이가 길어지고 힘은 약해지면서 허리에 통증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로 일어서서 걷게 되면 허리가 심하게 꺾이면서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것이죠. 또한 이 구부러진 등 때문에 숨을 쉬는 동안 갈비뼈가 잘 움직이지 못해서 호흡이 짧아지게 되는데요. 이것 때문에 몸의 긴장도가 높아져서 통증은 점차 더 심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복근을 잘 풀어주고 약해진 등 근육들을 강화시켜주면 부러진 체형이 교정되면서 허리 통증이 사라지고 짧아진 호흡도 정상으로 돌아오면서 온몸이 편안하게 이완되는 것이죠. 자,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동작은 복직근 마사지입니다. 복직근은 이 갈비뼈에서부터 골반까지 이렇게 쭉 길게 뻗어 있는 근육으로, 자, 이 명치 끝에서부터 배꼽까지 3등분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3등분을 각각 분절별로 30초에서 1분 정도씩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절, 명치 바로 아래에 손끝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수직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둥글게 돌리면서 30초 정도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한 분절 아래로 내려가서 마찬가지로 수직으로 꾹 눌러주시고 둥글게 돌리면서 양쪽 모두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마지막 분절 배꼽 기준으로 바로 위쪽에 위치합니다. 자, 여기를 꾹 누른 다음 똑같이 둥글게 돌리면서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두 번째 동작은 호흡을 통한 갈비뼈 가동성 운동입니다. 자, 우리가 숨을 들어 마실 때는 갈비뼈가 이렇게 확장이 되게 되고요. 다시 숨을 내쉴 때는 원위치로 복귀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나타나게 됩니다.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이 갈비뼈의 움직임이 원활하지 않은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자, 이렇게 똑바로 누워서 무릎은 세워주시고요. 양손을 갈비뼈 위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숨을 쭉 끝까지 들어 마시면서 손을 이용해서 갈비뼈를 대각선 위쪽으로 이렇게 끌어올려줍니다. 자, 끝까지 들어 마셨다면 후 내뱉으면서 손으로 갈비뼈를 이렇게 눌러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 갈비뼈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지면서 등뼈가 함께 풀려 허리 통증이 완화되게 됩니다. 이 동작을 10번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복근을 이완시키고 갈비뼈도 부드럽게 만들어 주셨다면 이번에는 등 근육을 직접 강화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엎드려 주시고 가슴 아래에 베개를 하나 받쳐주세요. 양팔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굽혀서 위로 올려주시고요. 고개가 이렇게 숙여지지 않도록 턱을 당겨서 머리를 뒤로 이동시켜 줍니다. 그리고 팔꿈치로 땅을 살짝 밀어주는 힘을 주시고요. 등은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쭉 펴줍니다. 이 힘을 그대로 유지하시고 팔을 살짝 들어줍니다. 이 동작을 10초 유지 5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위치. 턱 당기고 팔꿈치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등 편 상태에서 팔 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위치. 자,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위치. 자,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위치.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오늘은 오래 앉아 있어서 구부정해진 자세 때문에 생긴 허리 통증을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굳어진 복직근을 풀어주고 호흡 운동을 통해 갈비뼈를 유연하게 만든 다음에 등 근육을 강화시켜 보시면 어느 순간 허리 통증이 사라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알쓸물치는 계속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